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 육 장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우리 앞에 난공불락의 요새들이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여리고성 돌 때에, 말씀대로 돌 때에 참 우리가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지만 안 되는 문제가 여기 일어난 것. 이 육 장에 여리고성이 무너진 사건입니다. 이런 성경, 성경의 말씀을 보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거 여리고성 돈다고 해가지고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겠나? 쉽게 대입을 하면은 뭐 기도한다고 해서 그거 성이 무너지겠나? 이렇게 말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절대 여리고성 그 단단한 견고한 성이 무너질 수가 없죠. 여리고성을 찾아보니까 여리고, 여리고성의 성벽 두께가 몇 미터인지 압니까? 육 미터입니다. 성 위로 전차가 다닐 수 있을 정도 육 미터. 우리가 보통 이, 삼 미터면 되면 차가 한 대 지나가지 않습니까? 차폭은 뭐 백팔십, 이 미터 채 안 되고 주로 소형차는, 대형차는 삼 미터 되지만 그 성이 어떻게 대포로 쏜 것도 아닌데 물리적인 힘을 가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박상 무너질 수가 있나. 우리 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거는 안 되는, 사람 이해가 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이런 문제들이 나오죠. 나아만 장군의 그 문둥병 낫는 것. 요단 강물에 가서 몇 번 씻었죠?
일곱 번.
일곱 번 씻었는데 여섯 번 씻을 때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일곱 번 씻으니까 문둥병 그, 그게 다 없어지고 나음을 입었다. <laughs> 이런 거 이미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런 말씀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요단 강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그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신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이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 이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하든지 씻든지 이렇게 여리고성을 돌든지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난공불락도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불치의 병, 문둥병도 깨끗하게 낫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내 생각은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해봅시다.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지식적으로 아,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방법으로 지혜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지혜에 또 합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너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 했는데 그게 부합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면은 긍정적으로 그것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런 특별한 일이 생겼을 때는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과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을 주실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는 것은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면, 믿음으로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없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눈앞에 보이게 되는 거죠. 여호수아 육 장의 여리고성 정복 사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승리가 주어진다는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호수아 그 군대하고 제사장하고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대. 아이고, 그 여리고성 한번 돈다고 해서 또 여섯 번 돈다고 해서 마지막 날 일곱 번 돈다고 해서 어? 소리를 지르고 항아리를 깨뜨리고 아, 항아리 깨 그렇다고 해가 소리 지른다고 해가지고 그게 여리고성이 무너지겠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할 줄 믿고 그대로 순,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의 승리가 일어난 것입니다.
아멘.
여호수아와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을 도는 일을 어떻게 했죠? 반복했습니다. 성을 돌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말하지 말고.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요새였지만 하나님은 군사 전략이 아닌 믿음의 행진을 요구했습니다. 군사 전력, 다른 뭐 무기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의 행진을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행진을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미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하루에 한 바퀴씩 조용히 아무 말 없이 말하지 말고 도는 것은 참 우리가 생각해 볼 때도 인간으로서는 사람으로서는 이해 안 되는 방법이었지만은 근데 이스라엘의 여호수아와 그 군대들은 이것을 그대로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을 교훈이 있다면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인내하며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 아멘이 되십니까?
아멘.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도 그 말씀이니까 믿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기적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고 듣는 우리에게도 나라의 문제, 또 개인적인 문제, 가정 문제, 모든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있으면 좋겠다는 이런 문제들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이럴 때 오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신뢰하고 묵묵히 기도하라 했으니 기도하면서 묵묵히 순종하라는 그런 교훈의 말씀을 우리가 얻겠습니다. 아이고, 그거 되겠나? 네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한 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뜻은 그 뜻대로 되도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이 안 무너졌을 때, 아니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바로 안 됐을 때라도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더 기도해 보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를 싫어했겠습니까? 그때 기도 안 했겠습니까? 난 상상해 볼 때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하면서 울고 불고 매달 기도했던 사람도 많이 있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의 방법이, 하나의 방법이 그 안에 보면 성경책에 보면 하나님이 징계하시기로 바벨론 포로로 가도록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은 데는 그걸 가야 되는 겁니다. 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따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어찌 되죠? 다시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지고 나와서 성전 재건을 또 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시간에 그 성전 재건, 어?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그 성전 재건 방해하고 그런 무리들이 있어도 그 큰 산이 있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뜻은 그대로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 탄핵 기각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지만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겠지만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뜻이 있는가 보다 더 기도하고 기도하고 계속 가야 되는 겁니다.
자주 이 말씀을 드리지만 행악자들 인하여 불평불만하지 말라 했는데 우리가 참 거기에 많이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전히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또 그렇게 악행한 자들을 보고 나서 아이고 막 저렇게 막 나온 대로 막 어? 정죄해보고 욕해보고 이러면 같은 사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성경이에요. 저 자신을 위해서도 말씀으로 다시 붙잡고 이래 하면 될 수 있으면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면 악행한 자들 눈에 보일 때 욕이 그저 나오지 않습니까? 옆에 있으면 막 좀 속된 말로 치고 싶은 생각 이런 생각도 들지만은 그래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과 똑같이 정죄를 받고 악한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가 있어요. 괜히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히 기도하고 악한 사람으로 우리가 전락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신뢰하고 묵묵히 순종해야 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묵묵히 순종하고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일곱 번 저기 가서 뭐 어쨌다고요? 외치라 그랬습니다. 그럼 뭐 일곱 번 돌고 난 뒤에는 일곱 전 일곱 번 바퀴 돌고 난 뒤에는 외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이 성을 너에게 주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성이 함락되도록 해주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인내하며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도 이 여호와 군대와 함께 제사장과 함께 야 이래 돈다고 되겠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지 못하고 또 막 가다 얘기하자 말아 했는데 조용히 하면서 말없이 돌아 했는데 말을 뭐, 와, 꼭 뭐 일곱 번 돌아야 되나 뭐 네 번 다섯 번 돌지 뭐 적당하게 뭐 소리 뭐 안 지르면 이렇게 되어지면 역사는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으로 순종하는가, 그게 백 점짜리인가, 정말 그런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사건이 오늘 이 여리고 무너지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 육 일 동안은 변화가 없었지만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했을 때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여섯 번까지 목욕 씻었을 때는 변화가 없는데 일곱 번째 씻고 나니까 변화가 생긴다. 여섯 번 바퀴까지 돌을 때는 성이 안 무너져 일곱 번까지 돌고 외치니까 성이 무너졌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리고성 벽 두께는 육 미터, 육 미터. 우리는 종종 기도하다가 기다리, 기다, 기도하면서 또 기다리다가 지쳐서 포기할 때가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벽하게 끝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을 순종할 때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꼭 말씀으로 붙잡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승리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 주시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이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마지막 순간 나팔이 울리고 백성이 외쳤을 때 견고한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나팔이 울린다고 외친다고 견고한 육 미터의 성벽이 무너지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무너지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락한 대로 이렇게 했을 때 그걸 보시고 순, 믿음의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승리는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것이죠.
아멘.
그들의 이스라엘 여호수아 군대의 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때 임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뭐 정치판의 문제, 대통령 기각 아니면 뭐 각하 문제, 이런 문제, 모든 문제들, 요즘 선거관리위원회 문제, 헌법, 모든 이런 기관, 이런 문제들, 우리가 하나님의 순전히 기도하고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속에 사람들 변화시킬 수도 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얼마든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고칠 부분 고치고 세워질 부분 세워지고 개혁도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승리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이 승리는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것 믿으시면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끝까지 순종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하다가 중지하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갈 때까지, 끝까지. 야구할 때 구 회 말 투아웃까지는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이런 얘기하는데, 끝까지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음으로 순종하며 기도할 끝까지, 끝까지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역전시킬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역사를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지금 우리 앞에, 내 앞에 여리고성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자세가, 믿음의 순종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서울에 광화문에도 있고 또 세이브 코리아도 있지만 다 그 마음 중심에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 땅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부르시고 호소하는 기도 다 중심에, 그 중에 거의 다 기독교인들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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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찬송소리 가는 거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세이브 코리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코리아 세이브, 국가 비상기도입니다. 비상, 비상기도. 기도할 때가 있으면 아무 때나 외치는 게 아니고 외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을 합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세이브 코리아 비상기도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은, 기독교인들은 동참하게 돼 있습니다. 에스더도 그렇지 않습니까? 응? 부림절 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왕 앞에 나갈 때를 금식하며 나갈 때를 차 운전하고 갔다 오다가도 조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 저는 사실 목요일쯤만 해도 서울에 안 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사람 혼자 가라 그러고 갔다 오는 시간이 열한 시나 돼야 부산도 가고 싶은 생각이 한, 가고 싶지 않는 생각이 팔, 구십 퍼센트였어요. 안 갈란다. 근데 하나님 이거 안 가도 됩니까? 비상기도 이런데 그런 기도하는 가운데 이상하게 마음이 내 생각과 다르게 확 바꿔주시더라고요. 각중에 가야 된다. 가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차오르는. 가고 싶지 않는 마음이 구십 퍼센트 되면 가고 싶은 마음으로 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연락하고 접수하고 그 갔다 왔는데 갈 때도 그 다음부터는 아유 그거 가야지 가야지 막 가고 막 이런 마음이 생기고, 그래서 은혜 가운데 어제 집에 오니까 한 몇 시일까? 한 열한 시 가게 됐나 모르겠네요. 이제는 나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laughs> 한 차를 뭐 왔다 갔다 한 열 몇 시간 타는 거 고역이더라고. 그야 아야야. <laughs> 그래도 대단하더라고. 거기 와가지고 전부 다 기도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준비시키시고 할 때는 우리가 손들 때는, 기도에 손들 때는 손을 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기도하라. 안 해놓고 그러면 말하면 안 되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현재 사람들 우리가 언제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나라의 그, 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나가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평안을 주신다. 그리고 우리의 생사복, 이 나라의 장래를 하나님께서 운명을 주장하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니 그 결과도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 하나님, 이 나라 저희들이 잘못 산 것도 용서해 주시고 자유대한민국 자손대대로 물려주게 주님 오실 때까지 물려주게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의 순종이
믿음의 순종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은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우리도 눈앞에 보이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성벽도 무너질 집니다. 아멘이 되십니까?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순종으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이 자리에 아름다운 교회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자주 말씀드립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국가 비상기도 세이브 코리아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이십 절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누가 무너뜨렸다고요? 하나님이 무너뜨렸습니다. 우리 한번 축복합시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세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가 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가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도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순종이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앞에 있는 국가와 개인의 여리고 성 같은 크고 작은 난공불락의 견고한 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승리의 찬송을 저희들이 높이 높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